메이코가 LPL 첫 7,000 어시스트를 달성을 했어요. 좀 아는지 하고 좀 혹시나 알고 있었나요?
아니, 요새 뭔가 다른 저 말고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신경을 아예 못 쓰고 있어서 네, 지금 처음 알았어요.
그게 이제 LPL 첫 기록이라고 하는데 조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메이코 선수는 그 혁규 선수가 봤을 때 좀 어떤 선수인 것 같아요?
사실 제 <laughs> 머릿속의 이미지에서 메이코는 아직도 처음 만났을 때 되게 <laughs> 초등학생 같은 안경 쓰고 되게 그냥 초딩 같은 애였는데 어느새 그렇게 LPL에서 최초로 그런 기록을 세웠다는 게 메이코도 이제 되게 뭔가 남들이 봤을 때 이제 메이코를 보고 자란 선수들이 있을 거잖아요. 뭔가 그런 걸 보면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잘하는 선수 옆에 잘하는 선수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메이코 자체가 잘해서 그냥 잘하는 선수들이 계속 모이는 것 같아요. 사실 예전만큼 연락도 많이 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항상 응원하고 있고 기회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또 경기에서나 좀 프로게이머로서 다시 만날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.